로사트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사의 캠핑가자 18번째 캠핑장인 예담숲 캠핑장에 왔는데요. 역대 최강 짚라인이 있는 곳이에요. 짚라인뿐만 아니라 해피카와 꼬마기차, 에어컨이 있는 대형 실내 놀이방까지 있어요. 그러면 예담숲 캠핑장 사이트 소개를 시작해볼게요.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식당으로 잘못 온 줄 알았어요. 그런데 캠핑장에서 운영하고 있는 식당이었어요. 정문에는 주차장이 있고 위로 올라가 볼게요. 정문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관리실에서 체크인을 해주세요. 숙박 A, B동으로 가는 길이에요. 오른쪽이 A동, 왼쪽이 B동이에요. 캠핏에서는 A동만 숙박 예약이 가능했어요. 예담숲 숙박동은 안에서 음식을 해먹을 수 없어요. 대신 밖에 있는 테이블에서 음식을 할 수 있는데 방 개수보다 테이블 수가 적어서 빨리 테이블을 선택해주세요. 제일 끝 방이 숙박 105호, 반대쪽은 저희가 선택한 숙박 101호예요. 101호로 들어가 볼까요? 화장실이에요. 개인 세면도구와 수건은 챙겨오세요. TV와 에어컨, 냉장고가 있어요. 이불도 이불장 안에 준비되어 있어요. 숙박 A동은 2호와 3호를 추천합니다. 숙박동은 1박만 예약이 가능해요. 매점으로 들어가는 문이에요. 노래방도 있었어요. 한 곡에 500원, 1000원에 세 곡이었어요. 인조잔디 1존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왼쪽으로 들어가면 대형 실내 놀이방이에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었어요. 오른쪽은 숙박 C동이에요. 지금 본 카라반들은 지도에 없는 자리예요. 숙박 B, C동과 카라반은 예담숲에 직접 전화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강당 안에는 해피카가 있고 대강당 외쪽으로 미니기차가 있어요. 대강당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정문 쪽 화장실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대강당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자리는 데크존이에요. 데크존은 주차를 아래에 해놓고 짐은 계단을 통해 위로 올리셔야 해요. 왼쪽에 분리수거장과 개수대 샤워실이 있어요. 숙박동도 이곳 편의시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인조잔디 1존이에요. 20번부터 18번까지는 캠핑카 우선 자리예요.
인조잔디 1번부터 3번까지는 카라반이 가능한데 먼저 캠핑장에 문의해주세요. 4번부터 8번까지는 카라반이 들어올 수 없어요. 왜냐하면 짚라인이 사이트 위로 지나가기 때문이에요. 짚라인과 해피카 이용권은 1박당 아이 1명에 한 장만 제공돼요. 만약 더 타고 싶으시다면 짚라인을 5,000원, 해피카는 3,000원에 이용권은 추가로 구입할 수 있어요. 로사는 2박이라 두 번 탔는데 한 번만 탔으면 아쉬울 뻔했어요. 너무너무 재미있었거든요. 잔디존 9번, 10번은 두 팀 우선 예약이고 텐트만 칠 수 있어요. 짚라인과 해피카 운영 시간은 문자로 알려주시니 혹시 문자를 못 받으시는 분은 관리실에 확인해주세요. 인조 잔디존은 파쇄석처럼 그냥 팩을 박으시면 됩니다. 데크존과 인조 잔디존 사이에는 울타리가 있어요. 데크존 사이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수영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수영장에 있는 화장실이에요. 파쇄석 3존, 캠퍼분들이 이용하시기 가까운 화장실이에요. 예담숲 캠핑장의 수영장은 꽤 컸어요. 캠핑장 이용 고객뿐만 아니라 단체 손님들도 많이 놀러 온대요. 여름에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미끄럼틀이 크고 넓은 게 정말 재미있어 보였어요. 겨울에는 얼음 썰매장으로 변신한대요. 파쇄석 3존이에요. 오른쪽에 스낵바가 있어요. 치킨을 비롯해 팥빙수 등을 팔고 있어요. 파쇄석 3존은 카라반 불가예요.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는 계단을 이용해야 해요. 파쇄석 3존은 텐트의 앞쪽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차들을 가운데 쪽으로 모아서 주차하셨어요. 물놀이장 개수대 샤워실로 내려가는 계단이에요. 파쇄석 1존이에요. 짚라인 출발지가 있는 곳이에요. 왼쪽 1번부터 5번까지는 텐트가 우선이고 6번부터 17번까지는 캠핑카가 가능해요. 18번과 19번은 두 팀 예약이 가능하대요. 그런데 짚라인 줄이 지금 여기까지 쭉 서 있어서 짚라인 운영 시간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인 것 같아요. 모든 친구들이 짚라인을 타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캠핑장 사상 역대 최고 짚라인을 탈 수 있어요.
깨끗하고 넓은 편의시설 건물이에요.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의 모습이에요. 언덕으로 올라갈수록 실내 노래방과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면 데크 3존과 인조잔디 2존, 왼쪽으로 가면 파쇄석 2존이에요. 파쇄석 2존까지는 뷰가 잘 나오지는 않았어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화장실과 개수대가 나와요. 아쉽게도 샤워실은 없었어요. 왼쪽에 만드시려다가 실패하신 것 같아요. 화장실 개수대를 지나 계단으로 올라가면 오른쪽은 데크 3존, 앞쪽 계단으로 더 올라가면 인조잔디 2존이 나와요. 데크 3존에서 본 뷰예요. 10월 초에 가서 단풍이 아주 조금 들었는데 조금만 더 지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 제일 높은 곳에 인조잔디 2존이에요. 인조잔디 2존의 뷰예요. 로사가 예담숲에서 노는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여기는 예담숲 캠핑장인데 여기 밤이 있어요. 여기 밤. 로사가 나중에 이거 밤을 구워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예담숲 캠핑장의 자랑거리인 짚라인을 타볼게요. 먼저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하나, 둘, 셋, 출발! 안녕하세요. 전 지금 짚라인을 가고 있는데 와, 엄청 시원하고 재밌어요. 무사히 도착! 제가 지금 짚라인을 타고 왔는데 엄청 빠르고 바람도 시원하고 경치도 좋고 엄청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두 번씩 꼭 타보세요. 또 다른 예담숲의 자랑거리 해피카예요. 예담숲에서 만난 언니와 함께 탔는데 이름처럼 웃음이 끊이질 않았어요. 다음 장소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